우리나라에서 주택을 사들여 임대했지만 세입자에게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은 외국인 임대인이 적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국으로 출국한 경우가 많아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의 채권 회수도 사실상 어려운 상황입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김희정 의원이 허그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해 구월까지 외국인 임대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은 보증사고는 백세 건, 금액으로는 이백사십삼억 원에 달했습니다. 허그가 대신 돈을 갚은 이른바 대위변제 사례는 예순일곱 건, 백육십억 원이었지만 외국인 임대인들로부터 실제 회수한 금액은 전체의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현재 허그의 대위변제금을 아직 상환하지 않은 외국인 임대인은 마흔세 명, 국적별로는 중국이 스물일곱 명으로 가장 많았고 회수하지 못한 채권 규모도 팔십사억 오천만 원으로 가장 컸습니다. 이어서 미국 여덟 명 오십삼억 천만 원, 캐나다 두 명, 일본 두 명, 네팔, 필리핀, 태국이 각각 한 명씩이었습니다. 이달 초 허그가 채무자 마흔세 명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락이 닿은 사람은 여섯 명뿐이었고 이들 모두 돈이 없어 갚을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김희정 의원은 외국인 임대인의 국적과 비자, 체류기간을 공개하고 보증금 일부를 제삼 기관에 예치하도록 하며 보증사고 후에도 변제하지 않은 경우 출국을 제한하는 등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박서경입니다.